요즘 담그면 무 자체가 달달하고 맛있어서 간만 잘 맞추면 만들기 어렵지 않은 알타리 총각김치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알타리 무는 세 단을 준비했어요. 무와 무청 사이 거뭇한 부분과 표면을 정리해주고 억센 무청과 노란 떡잎을 제거해줄게요. 다듬은 알타리 무는 절이기 전에 두어 번 정도 씻어왔어요. 무는 부드러운 스펀지로 문지르며 닦아주면 깔끔하게 닦인답니다. 우선 소금에 절이기 전에 물엿 한 컵을 씻어온 알타리 무 쪽으로 골고루 발라줄게요. 이렇게 하면 아삭한 무가 더 아삭해지고 끝까지 무르지 않게 먹을 수 있답니다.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소금 한 컵을 무 쪽으로 골고루 뿌려주고요. 물 오백 밀리리터에 소금 반 컵을 잘 풀어서 무청에 뿌려서 절여줍니다. 골고루 잘 절여지게 한두 시간 후에 아래 위를 바꿔줄게요. 저는 한 세 시간 정도 절여주었어요. 무가 절여지는 동안에 김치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. 믹서기에 새우젓을 수북하게 두 큰술, 사과주스 이백 밀리리터 한 컵, 양파를 썰어서 넣고 갈아줄게요. 좀 전에 갈아놓은 새우젓, 사과주스, 양파 간 것을 부어주고요. 찹쌀풀 삼백 밀리리터, 김치용 고춧가루 한 컵, 굵은 고춧가루 이분의 일 컵, 마늘 한 컵, 참치액 세 큰술, 고추청 백 그램, 생강 한 큰술, 멸치액젓 삼분의 이 컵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미원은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맛이 잘 어우러질 수 있게 미원 한 작은술 넣어주고요. 양념간이 약간 싱겁다 싶으면은 굵은 소금을 조금 넣어서 간을 맞춰주세요. 쪽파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김치 양념에 함께 넣어줄게요.
미리 김치 양념을 해놓으면 고춧가루가 불면서 색이 더욱 고와지고 양념도 잘 어우러져 버무리기도 수월해져요. 무가 잘 절여졌는지 확인해 보려면 이렇게 무를 들고 구부려 보세요. 낭창낭창해지면 잘 절여진 거예요. 알타리 무는 통째로 담가도 되지만 저는 금방 먹을 거라서 십자로 칼집을 내줄게요. 칼집을 내준 무 안쪽으로 양념을 발라주고 전체적으로 살살 버무려주면 맛있는 김치가 완성이에요. 김장철인 요즘 알타리 김치는 배추김치 다음으로 꼭 만들어야 하는 김치네요. 맛있게 담근 알타리 김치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이죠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 감사드립니다.